안녕하세요. 마징가 부동산 마정덕 소장입니다. 올 여름도 이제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는데요. 이번 주가 아마도 마지막 휴가 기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직 휴가 다녀오지 않으신 분들은 서둘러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꽤 괜찮은 구분상가 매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너무 메리트 있어 보여서 이렇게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소개해드릴 구분상가 매물은 전용면적 약 17평의 중소형 상가 매물인데요. 해당 매물은 대전 유천동 약 217세대 규모의 30평대로 구성된 주상복합 아파트에 위치한 1층 상가입니다. 특이한 점은 해당 주상복합은 아파트 195세대와 오피스텔 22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상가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해당 상가 단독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상가가 해당 호실 단독으로 있다 보니 공실률이 상당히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분양가 역시 굉장히 소액 투자로 할 수 있는 좋은 가격에 나온 매물입니다. 해당 주변으로는 재개발과 재건축들이 확정된 곳들도 있고 진행 중인 곳들도 많습니다. 중구 쪽이다 보니 인접된 산성동과 태평동, 유천동이 재개발 재건축을 진행하는 곳이 많으며 트램이 바로 앞 대도로변으로 지나갈 예정이라 앞으로 호재도 많은 곳입니다. 자, 그럼 해당 상가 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해당 매물은 주상복합 아파트 1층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파트 내 상가 1호실만 있는 단독 상가고요. 이면 코너이긴 하지만 단독 상가라 이점이 굉장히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변에는 재개발과 재건축 예정지들이 굉장히 많고요. 또한 주변 도로나 공공장소 등 해당 매물 주변 기반시설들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도 진행 예정입니다. 본격적으로 착공에 들어간 트램도 대도로변으로 노선이 확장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주변 개발이 많은 곳입니다. 그곳의 주상복합 내 단지상가로 단독상가의 매물이기 때문에 공실률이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 매물입니다. 현재 아델리움 주상복합 아파트는 11월 준공 예정인데요. 84제곱 판상형 구조와 타워형 구조의 두 가지 타입의 30평대 아파트로 준공 예정입니다. 22호실의 오피스텔과 함께 총 217세대가 입주하는 지상 26층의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해당 매물은 이곳 주출입구 코너각지에 위치한 상가로 전용평수 약 17평 상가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 내 상가라고는 해당 상가 딱 한 개 호실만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이점이 많은 상가라 생각되는데요. 해당 상가의 매매 가격은 분양가격 4억 6,200만원 그대로 매도하는 상가입니다. 매매 가격 4억 6,200만원은 부가세가 포함된 가격이기 때문에 부가세 환급 시 실매수 금액은 약 4억 2,500만원입니다. 대출도 가능하고요. 사실 해당 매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대출 없이 소액 투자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향후 금리가 많이 떨어진다면 그때 대출을 끌어 쓰셔도 되니 지금은 대출 없이 매입하시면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상가 매물입니다.
현재 해당 현장은 마무리 공사로 바쁜데요. 이 아파트가 작은 평수의 아파트가 아닌 30평대 주상복합 아파트라 가족 단위로도 많이 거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가가 단독이라는 점은 정말 큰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매매 가격 역시 피 하나 안 붙인 분양가 그대로 매도하는 매물이기 때문에 소액으로 구분상가 매물 찾으셨던 분들에겐 굉장히 좋은 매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그럼 상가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가의 매매 가격은 4억 6,200만 원입니다. 부가세가 포함된 가격이고요. 부가세는 약 3,700만 원 정도 되는데요. 이는 환급받을 예정이니 실매수 가격은 약 4억 2,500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향후 임차 보증금까지 더해지면 대략 4억의 대출 없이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유선으로 연락주시면 상세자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 주변이 현재 개발 계획이 많이 잡혀있는 곳이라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좋아지는 곳이라 볼 수 있는데요. 해당 매물 소액 투자로 단지 내 단독 상가입니다. 안전하게 수익 보시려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매물이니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유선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상 마징가 부동산이었습니다.